이야기 들려주는 프로베.
길 잃은 별. 어느 고요한 밤, 하늘에서 반짝이던 작은 별 하나가 길을 잃고 땅으로 떨어졌어요. 그 별은 어쩌다가 길을 잃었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하늘로 돌아가려면 사람들의 마음속에 숨겨진 빛의 조각을 찾아야만 했지요. 작은 마을. 어느 소년은 늦은 밤 잠이 오지를 않아 가만히 창밖을 바라보다 집 앞에 떨어지는 반짝이는 무언가를 보고 깜짝 놀라 나가보았어요. 눈부시게 반짝이는 빛을 보며 조심히 다가가 보니 그건 바로 하늘에서 떨어진 작은 별이었어요. 그렇게 민성이가 그 별을 처음 발견하게 되었어요. 깜짝 놀란 민성이가 "너 뭐야? 왜 하늘에서 떨어졌어?" 라고 물어보자 별은 힘없이 대답했어요. "나는 하늘의 별인데 길을 잃고 여기까지 떨어졌어. 사실은 다시 하늘로 돌아가려면 도움이 필요해." 궁금해진 민성이는 별에게 물어봤어요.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데?" 그러자 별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숨겨진 빛의 조각들을 모아야 하늘로 돌아갈 수 있어. 나랑 같이 찾아줄래?" 라고 하며 간절한 눈빛으로 말했어요. 그렇게 민성이는 다음날 별과 함께 빛의 조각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첫 번째로 그들은 마을의 고집 센 할아버지를 찾아갔어요. 할아버지는 항상 자기 생각만 하는 고집쟁이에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았어요. 민성이와 별은 할아버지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곤 민성이가 말했어요. "할아버지, 저희가 할아버지의 도움이 필요해요. 별이 하늘로 돌아가야 하는데 할아버지의 마음속에 빛의 조각이 숨겨져 있어요." "흥, 내 마음속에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어." 할아버지는 처음엔 화를 냈지만 점점 민성이의 진심이 담긴 말에 조금씩 마음이 흔들렸지요. "남의 말을 들어보면 지금까지 몰랐던 중요한 걸 발견할지도 몰라요." 민성이는 조용히 말했어요. 할아버지는 잠시 고민하더니 드디어 마음을 열었지요. 그러자 할아버지의 마음 속에서 숨겨져 있던 빛의 조각이 나왔어요. 별은 그 조각을 받아들였어요. "내가 남의 말도 좀 들어봐야겠구나." 할아버지는 작게 웃으며 말했어요.
다음으로 민성이와 별은 마을에서 제일 이기적인 장사꾼을 찾아갔어요. 그 장사꾼은 항상 돈만 벌 생각만 하고 남을 돕는 데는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여기서 뭐 해? 물건 살 거 아니면 얼른 저리 가. 장사꾼이 화를 냈어요. 민성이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가끔은 남을 도우면 더 큰 기쁨을 느낄 수 있어요. 돈만 생각하다 보면 정말 중요한 걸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처음에 장사꾼은 민성이를 비웃었어요. 하지만 민성이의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 장사꾼은 자신이 늘 돈만 쫓느라 중요한 것을 놓친 것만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자 그의 마음속에서도 빛의 조각이 나왔어요. 이런 게 내 마음속에 있었다니. 장사꾼은 중얼거리며 빛의 조각을 별에게 건넸어요. 마지막으로 민성이와 별은 마을의 한 소녀를 찾아갔어요. 소녀는 부모님을 잃고 나서 마음을 닫고 혼자만 지내고 있었어요. 별은 그녀의 마음속에도 빛의 조각이 숨겨져 있음을 알았어요. 민성이는 소녀에게 다가가 조용히 말을 걸었어요. 안녕? 나는 민성이야. 별이랑 너를 만나러 왔어. 소녀는 고개를 돌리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민성이는 포기하지 않고 다가갔어요. 너의 마음속에 작은 빛이 하나 있는데 그 빛을 우리와 함께 나누어 줄 수 있을까? 소녀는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민성이의 따뜻한 말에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래된 슬픔이 흘러나오자 그녀의 마음속에서 마지막 빛의 조각이 나왔어요. 이 빛이 내 안에 있었다니. 소녀는 나지막히 속삭였어요. 민성이와 별은 마침내 모든 빛의 조각을 모았어요. 이제 별은 하늘로 돌아갈 준비를 마쳤어요. 너 덕분에 나는 다시 하늘로 돌아갈 수 있어. 별이 말했어요. 민성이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난 내 덕분에 사람들의 마음속에 따뜻한 빛이 있다는 걸 배웠어. 별은 천천히 하늘로 올라갔고 민성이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작게 속삭였어요. 안녕, 다시 만나. 이 이야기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숨겨진 빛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 빛을 찾기 위해서는 서로의 마음을 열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해요. 진정한 변화는 상대방을 받아들이고 서로를 알아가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별이 찾은 빛의 조각들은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일까요?